오백육십일 찬양입니다.
예수 사랑하심을 성경에서 배웠네. 우리들은 약하나 예수 권세 많도다. 날 사랑하신, 날 사랑하신, 날 사랑하신 성경에 쓰였네. 나를 사랑하시고 나의 죄를 다 씻어 하늘 문을 여시고 들어가게 하시네. 날 사랑하신, 날 사랑하신, 날 사랑하신 성경에 쓰였네. 내가 연약할수록 더욱 귀히 여기사 높은 보좌 위에서 낮은 나를 보시네. 날 사랑하신, 날 사랑하신, 날 사랑하신 성경에 쓰였네. 세상 사는 동안에 나와 함께 하시고 세상 떠나가는 날 천국 가게 하소서. 날 사랑하신, 날 사랑하신, 날 사랑하신 성경에 쓰였네. 아멘.
네, 돌아온 한 주간도 잘 보내시고 수요 기도회도 잘 지내시고 또 목요일 날 우리 이진영 권사님 또 어, 일산으로 이렇게 일 년간 이사를 가신다니까 아, 잘 가시라고 갔다 오시라고 어, 기도해 주시길 바라고 어, 그렇게 한 주간도 코로나 가운데 잘 이렇게 조심히 잘 지내시기를 바랍니다. 기도하겠습니다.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조교통하심이 험한 양육강식의 세상에서 온전히 예수님의 그 어린 양 되시고 십자가 되신 온유함과 낮아짐을 바라보며 나아가기를 다짐하는 귀한 심령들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. 아멘.